안녕하세요. 벨루마마예요. 다들 잘 지내셨나요? 어, 제가 오늘은 어, 어떤 콘텐츠를 할까 진짜 고민하다가 조금 맨날 똑같은 콘텐츠 하는 것보다는 여러 개 섞어가면서 <laughs> 궁금증 해결해 드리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오늘은 바로 드레스 넥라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제가 제 콘텐츠를 보다가 이 넥라인에 대해서 자, 자세하게 다룬 내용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라인은 다뤘는데 이 넥선, 이 어깨 포인트에 대해서는 한 번도 다룬 적이 없어서 오늘은 바로 이 넥라인, 내 얼굴형에, 나의, 나의 어깨 체형에 어떤 스타일이 어울릴지 제가 오늘 이 부분을 좀 체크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끝까지 어, 영상 잘 봐주세요. 시작할게요. 우리 드레스 중에서는 이 넥선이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 라인 같은 경우에는 풍성이나 슬림 딱 요렇게 나눠지고, 아니면 뭐 엠파이어 라인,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지는데 우리 이 넥선만큼은 정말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슬림 라인을 골랐는데 과연 나의 얼굴에, 나의 어깨에 어떤 이 넥라인을 해야 좋을지 제가 이걸 좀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우리 넥라인 중에서는 어떤 넥라인이 있냐, 제가 일단 생각나는 건 다 말을 해볼게요. 우리 일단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이렇게 브이넥선, 브이넥선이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이렇게 하트넥의 브이넥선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스퀘어 넥도 있고요. 그리고 halter neck, halter neck도 있고, 이렇게 나시, 요즘엔 나시도 이렇게 끈나시로도 많이 입거든요. 이렇게 끈나시, 그리고 이제 오프숄더, 오프숄더도 이제 일자냐 약간 V선이냐 이런 느낌도 있고, 요즘은 뭐 물결의 오프숄더 느낌도 있고, 이제 우리 round neck이라고 하죠. 지금 이 목걸이, 제 목걸이 보이시죠? 여기까지 이렇게 동그랗게 나, 올라오는 게 이제 round neck, round neck도 있고, 이제 또 목까지 올라오는 하이 넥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 요렇게 보트 넥이라고 해서 살짝 약간 올리비아 하세 같은 그런 느낌? 보트 넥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요렇게 정말 다양한 넥라인이 있는데 과연 이 넥라인 중에 나한테 어떤 게 어울릴지 대부분 고민이시잖아요. 그리고 또 요즘에는 이렇게 뭐 머리를 푸르거나 반묶음을 하고 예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긴 하셨지만 대부분은 머리를 이렇게 옷, 머리를 묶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의 얼굴형이 다 드러나요. 그러, 그래서 정말 이 넥라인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진짜로, <laughs> 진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 가장 기본적인 이 브이넥으로 시작을 해볼까요?
우리 이 브이넥선은 사실 어느 누구한테나 가장 잘 어울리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이 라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왜냐면 이제 얼굴이 동글동글 하시거나 얼굴이 각이 지시거나 아니면 뭐 일반적으로 뭐 얼굴이 뭐 계란형이시거나 이런 분들 다 모두 이렇게 브이넥선이 또 예뻐요. 그리고 내가 상대적으로 상체가 좀 크다 하시는 분들도 지금 저는 약간 좁은 브이넥이지만 대부분 드레스는 요렇게 조금 깊게 파인 드레스들이 많거든요. 요런 느낌을 입으면 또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있답니다. 그래서 내가 체형적으로 약간 좀 살집이 있거나 어, 나는 얼굴이 약간 동그랗다, 그리고 나는 정말 기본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 V선이 가장 기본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스퀘어 넥을 할게요. 사실 스퀘어 넥이 어, 정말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려요. 왜냐면 이게 정말 어울리는 분이 있고 또 아, 어울리시, 어울리지 않는 분이 딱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떤 체형이 입으시면 좋으냐, 어깨가 정말 조금 좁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이 스퀘어 넥을 입으면 상대적으로 이제 어깨도 각이 들어가고 요렇게 각이 져 있어서 상대적으로 어깨가 조금 넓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실질적으로 좀 너무 상체가 왜소하다 하시는 분들은 스퀘어 넥 입으시면 조금 그런 단, 나의 단점들을 좀 커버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얼굴이 좀 동그랗다, 동그라신 분들은 또 스퀘어 넥을 입으면 여기가 약간 각이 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 또 쉐딩 있죠. <laughs> 쉐딩까지 하면 또 느낌이 그렇게 약간 얄쌍해 보이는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이렇게 각진 얼굴도 있죠. 내가 광대가 조금 심하다거나 뭐 이렇게 사각턱이라던가 이런 얼굴들은 이 스퀘어 넥이랑은 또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이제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저처럼 제가 사실 승모근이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어요. 정말 옷걸이거든요. 정말 이거 지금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데 <laughs> 옷걸이형인데 저 같은 어깨에는 사실 스퀘어 넥이 안 좋아요. 왜냐하면 이 승모근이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에 이, 어, 어깨가 좀 일자다, 나는 승모근이 많이 발달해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리는 라인입니다. 그 다음 이제 저 여기 보이시죠? 요 정도까지 올라오는 이제 round neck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것도 대부분의 신부님들이 다 잘 어울리셔요. 뭐 체형적으로도 그렇고. 근데 이제 조금 몸집이 조금 내가 체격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도 꽉 막혀 있으면 어, 시각적으로 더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런 round neck은 조금 피하시고, 또 내가 목이 좀 굉장히 짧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절대로 추천은 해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게 상대적으로 더, 더 짧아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목이 짧으신 분들은 뭐 브이넥선으로 가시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목이 짧으신 분들은 round neck은 좀 피해라. 그리고 이제 round neck은 상대적으로 여기까지도 뭐 레이스나 비즈나 실크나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 뭐 일반적으로 조금 더운 여름 예식에는 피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이제 round neck 나왔으니까 이제 하이넥도 갈게요. 하이넥 같은 경우에는 이거야말로 정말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립니다. 하지만 체형적으로는 이 뭐 저의 승모근을 다 커버해 줄 수 있어요. 이 하이넥만큼은. 근데 정말 round neck보다도 목이 더 길어야 돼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정말 약간 좀 모든 게 길쭉길쭉하신 분 있죠. 뭐 팔도 길고 팔다리 길고 목도 길고 얼굴도 조금 갸름하고 달걀형이신 분한테 이 하이넥을 좀 추천해드리고, 목이 짧거나 얼굴이 조금 내가 큰 편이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절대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 round neck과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 여름 예식이나 이럴 때는 조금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럴 때는 조금 피해 주시고, 요즘에는 약간 하이넥에 여기를 또 뚫어놓는 디자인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뭐 여름 예식에 가끔 하긴 하지만 어, 그래도 여름 예식에는 여기는 조금 걷어내는 게 좀 시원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오프숄더 갈게요. 오프숄더는 제가 신부님들이랑 상담을 하면 제일 먼저 딱 짚어드려요. 아, 신부님 체형에는 오프숄더 느낌이 예쁠 것 같아요. 어, 일자 오프숄더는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조금, 어, 정확하게 짚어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말씀드리거든요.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 일자 오프숄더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말 그대로 이렇게 일자로 떨어져요. 그렇다 보니까 어깨가 조금이라도 넓거나 이제 저처럼 이제 옷걸이형이라던가 이런 경우에는 나의 단점만 부각시켜요. 어깨가 더 넓어 보이고 체격이 더 있어 보이고 완전 이 그 쾌걸 근육맨으로 <laughs> 만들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이 일자 오프숄더는 절대 피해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이제 뭐 내가 피부톤도 되게 하얗고 되게 여리여리하고 내가 쇄골이 정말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튀어, 튀어나온다. <laughs> 너무 부럽네요. 이렇게 튀어나오시는 분들은 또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정말 세상 그 여리여리 청순 요렇게 또 느껴지시기 때문에 체형적으로는 그렇게 좀 추천을 해드리고, 얼굴형 같은 경우에는 크게 상관은 없지만 아무래도 일자다 보니까 얼굴까지 사각인 경우에는 더 부각이 되실 수 있으니까 일자 오프의 사각은 사각형의 이제 얼굴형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대신 이제 요즘에 오프숄더가 이렇게 일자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뭐 살짝 언발로 나온다거나 아니면 요렇게 약간 좀 브이넥선으로 떨어지는 오프숄더 라인 같은 게 있어요. 이제 요런 경우에는 여기도 약간 브이넥처럼 떨어지고 이 팔도 약간 어느 정도 또 팔뚝살이 또 커버가 돼요. 요런 경우에는 또 어깨가 많이 넓지 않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그만큼 감춰줄 수 있는 이 커버력이 있기 때문에 어, 나는 좀 어, 살집이 있지만 어깨가 그렇게 넓지는 않은 편이다 하시는 분한테는 약간 이런 이, 이 브이넥선의 오프숄더 느낌을 저는 좀 추천을 해드리는 편이고, 아무래도 이 브이넥 선이다 보니까 이제 얼굴형은 이제 크게 신경 안 쓰고 이제 다양하게 어, 입으시면 된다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halter neck 있죠, halter neck. 제가 어, 저는 다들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호-, 나 저는 halter neck이 안 어울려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진짜 대부분이에요. 열이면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열은 halter neck이 안 어울려요 라고 말하시거든요. 근데 막상 halter neck 입어보잖아요. 또 그렇게 입을 수가 없어요. 어, 정말 이게 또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저처럼 아까 제가 계속 강조했죠. 이 승모근, 승모근 발달하신 분들은 이 홀터가 여기를 딱 가려줘요. 딱 가려주기 때문에 저는 홀터 정말 추천해드리고, 특히 이제 여름 예식이잖아요. 그러면 뭐 굳이 우리가 이런 가릴 필요가 없죠. 그러면 이제 딱 halter neck 선에 이렇게 팔선 길어 보이게 시원하게 가셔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halter neck 선은 대신 그건 있어요. 너무 어깨 넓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나 진짜 뭐 어깨 자랑하는 느낌이다 이렇게 되니까 어깨가 너무 넓으신 분들은 조금 피해 주시고, 그렇다고 또 완전 넓진 않지만 난 그래도 조금 넓은 것 같아 하시는 분들도 이 홀터 자체가 약간 사선이잖아요. 그래서 시선이 위로 조금 올라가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는 또 다 커버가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는 좀 추천을 해드리고, 이 얼굴형도 뭐 크게 무리 없이 다 커버가 가능하니 그거는 좀, 어, 추천해드린다. 내가 만약에 약간 조금 도전하기 좀 어렵다라고 하면 뭐 예를 들어 이브닝 드레스라던가 아니면 우리 촬영할 때 뭐 볼레로라던가 요즘 촬영용 드레스들이 굉장히 예뻐졌잖아요. 그럴 때 한번 도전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 생각해보면 의외로 이제 해외여행 같은 데 갈 때 이렇게 동남아 같은 데서 halter neck 많이 입지 않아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네. 그리고 우리 이제 한참 유행하는 이제 이 끈나시, 나시, 원래는 이제 나시거든요. 저 때는 약간 사선 나시였어요. 사선 나시. 제가 입은 것도 살짝 사선 나시였는데, 사선 나시도 사실 이게 굉장히 얇아 보이거든요. 어깨 선도 애매하게 가려줘가지고 어깨가 넓어 보이지도 않고, 이 팔뚝살도 좀 굉장히 또 얇아 보여요. 왜냐면 팔선이 길어 보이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도 얇게 보이고, 어, 그리고 이제 브이넥선으로 좀 보통은 떨어지거든요, 요런 라인들이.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입었는데 요즘에는 그렇게는 거의 안 만들고요. 요즘엔 그냥 딱 기본 끈! 이 끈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특히 이제 여름 예식이잖아요. 봄 예식이고 이 끈으로 딱 떨어지는 게 너무 예뻐요. 근데 이 끈이면서 브이넥선도 있고 끈이면서 뭐 일자 탑인 경우도 있고 이러지만 어, 대부분 이런 끈은 약간 좀 트렌디하면서도 약간 실크 쪽의 그런 느낌이 있고 최근에 이제 비즈로도 느낌들이 진짜 너무 예뻐요. 그래서 약간 조금 발랄하고 약간 사랑스럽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너무 강력 추천입니다. 이거, 이 띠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얼굴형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대신 이제 이것도 이렇게 일자 탑인 경우에는 이제 너무 사각형의 얼굴이나 뭐 내가 너무 얼굴이 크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걸 빼먹을 수가 없죠. 우리 요즘 가장 뭐랄까 비즈라기보다는 약간 실크와 레이스의 트렌드가 요즘 뭐냐 하면은 바로 이 탑이에요. 탑. 특히 시즌에도 맞죠. 이 탑 드레스에 약간 이 베일을 이렇게 two veil로 끼는 거예요. Two veil. 우리 one veil은 끼고 쭉 끌어가, 쭉 끌고 들어가는 느낌이면은 two veil은 이렇게 어깨선에서 한번 떨어지고 이제 뒤로 짧게 끌고 가는 건데, 대부분 이 탑 드레스에 요렇게 풍성하게 좀 연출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디자인이 현재는 가장 인기가 많고 가장 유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또한 이제 날씨나 요런 것도 워낙 예뻐서 이런 디자인은 아무래도 어, 조금 여리여리하신 분한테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얼굴형은 아까도 말, 말했듯이 이 띠랑은 별로 차이가 없어요. 대신 요즘에 탑이어도 살짝 요렇게 언발을 넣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여기에 드레이프를 넣는다거나 하는 경우도 있어서 그거에 따라서는 내가 얼굴이 사각이든 너무 동그랗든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나의 얼굴형에 따라서 약간 이 넥라인 선택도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넥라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laughs> 뭔가 뭐 얘기하면서도 뭐 이게 맞나? <laughs> 싶기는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뭐 또 개, 개인적인 또 티엠아이지만 또 열심히 또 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는 직접 입어보면서 넥라인 좀, 좀 다양하게 비교를 해보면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제가 오늘 이렇게 얘기했던 부분들을 이제, 어, 이렇게 보여, 직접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릴 테니까 조금 기다려주시고, 그 오늘 제가 했던 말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이제 샵에 가시잖아요. 그럼 각 샵의 뭐 실장님, 부원장님, 원장님들이 누구보다도 그 샵의 드레스를 제일 잘 알아요. 왜냐면 직접 맨날 보고 맨날 피팅하고 맨날 제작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플래너들보다는 그 샵에 있는 드레스를 제일 제일 잘 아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리고 신부님들을 얼마나 다양하신 분들 많이 배웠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맞는 걸 잘 꺼내주시고 그분들의 이제 이미지에 맞게도 잘 꺼내주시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오늘 저의 내용은 정말 참고로만 생각 미리 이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오랜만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